불을 끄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레이저 부작용 치료에 큰 도움이 되는 레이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부 치료의 종착역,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 지킴이 하늘느낌피부과 최찬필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피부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레이저라는 건 크게 박피성 레이저와 비박피성 레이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이제 레이저는 보통 박피성 레이저에 해당하고요. 이것이 이제 불을 지피는 레이저라고 한다면, 부작용 치료에 쓰는 혈관 레이저는 비박피성 레이저, 불을 끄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런 혈관 레이저 치료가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서 레이저 부작용 치료에 큰 도움이 되는 레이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